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 시황입니다. 오늘 시장은 우려와 달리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시시한 공포영화 한 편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미국 시장이 하락 마감해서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국내 시장은 상승했습니다. 오늘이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는데 오늘 시장 흐름 한번 짚어주시죠.
네, 어, 일단 어제 미국 시장이 흐름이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미국 시장에 대한 평가, 그 뭐 전문가들 몇 명 찾아가서, 어, 이렇게 뉴스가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이번 물가 상승 지표가 나왔을 때 시장이 얼마나 빠지는지 확인하고 싶다, 이렇게 답변한 전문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보니까 등골이 오싹했는데, 일단 어, 어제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가지고 오늘은 변동성이 클 것 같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어, 외국인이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포지션을 늘리는 그런 방향을 잡아서 큰 걱정은 없었습니다. 네. 근데 오늘 좀 불만족스러운 거는 그 외국인과 기관이 서로 다른 방향을 또 매수를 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어, 조금 어, 기대를 했던 그런 그 업종에서, 어, 좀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게 조금 불만이고요. 그리고 금리가 어제 미국 금리가 일 점 사팔까지 빠졌는데요. 네. 어, 어제 미국 시장에서도 금리가 왜 이렇게 빠지느냐, 여기에 대해서 답을 못 찾고 헤매는 그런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미, 이 선진국 금리가 빠지면 어, 위험자산 선호 현상 때문에, 어, 지금 수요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최근에 금리가 빠지는 폭이 유럽도 마찬가지지만 유럽도 금리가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뭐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어, 특정 주체가 이 국채를 많이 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단기적인 돈들이 지금 갈 데가 없어가지고, 어, 많이 모여 있는데, 이 시-, 지금 빠지는 국채 금리는 십 년물이라는 거죠. 네. 어제 미국의 그 십 년물 국채 금리 입찰이 있었는데 금리가 일 점 사구칠일 퍼센트였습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네. 경쟁률이 이 점 팔 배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연준이 한번 그 사월 달인가요? 삼월 달인가요? 일단 그때 한번 깜짝 놀라게 하고 나서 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죠. 네. 채권을 계속 발행해야 되는데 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아주, 어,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좋은 환경인 거죠. 네. 근데 왜 빠지고 있느냐? 그냥 매수만 해서 빠지는 거냐? 아니면 이게 위험해서 빠지는 거냐? 지금 최근에 나오는 뭐 경제 지표나 이런 것 때문에 불안해서 빠지는 거냐? 그게 답을 못 찾는 겁니다. 근데 금리가 너무 많이 빠진다라는 거죠. 경제가 좋고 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그거를 반영을 해서 당연히 금리가 올라야 되는 게 맞습니다. 십 년물 금리는 어, 경제 성장률과 그리고 물가를 반영한다고 했는데 지금 성장률 높이고 있죠. 물가가 높게 나오죠. 당연히 올라야 되는 건데 이게 빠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 만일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금리가 살짝 올라주는 게, 어, 모-, 모양이 좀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어제 나왔던 그 뉴스들 좀 몇 개 이렇게 짚어보면, 어제 미국의 도매 재고가 영 점 팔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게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일 점 이 퍼센트로 증가하다가 다시 떨어졌어요. 네. 지금 뭐 공급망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게 다시 또 떨어지는데, 이 바닥을 확인할 때 보통 이 재고를 가지고 확인하거든요. 이게 기업 재고나 도매 재고가 마이너스로 들어가게 되면 바닥이다라고 보는데, 그게 지금 증가, 증가를 하다가 거의 지금 멈춰 있습니다. 네. 이게 많이 증가해야 좋은 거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게 많이 증가하면 그때가 꼭지 정도 되는데, 지금은 증가를 하다가 멈춰 있다. 아직 지금 그 본격적인 상승 국면에 들어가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정도의 지표였고요. 그리고 백신 관련돼 가지고 뭐 미국에서 그 오억 도스 정도, 예, 뭐 그 후진국에다가 공급, 공급하겠다. 그리고 유럽하고의 백신 수출 제한 같은 거를 좀 완화하는 그런 거를 합의를 할 것 같다. 뭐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뭐 그런 거는 요즘에 뭐 거의 큰 영향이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중국과 미국이 장중에 통화를 했다라는 또 뉴스가 있었어요. 근데 뭐 그때도 뭐 소통이 중요하다, 뭐 협-, 협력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만 있었고, 또 다른 뭐 중요한 얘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었는데, 미국의 은행 예금이 지금 십칠조 달러를 넘었습니다. 십칠조 달러. 네. 근데 이 예금 대비 대출이 육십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이게 전년 동월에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 육십일 퍼센트다. 근데 예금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어요. 예금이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금액상으로 보면, 어, 대출이 거의 뭐 작년과 비슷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예금이 십칠조 달러나 지금 몰리고 있다. 근데 이 은행들이 이 예금을 처치를 할 데가 없어가지고 기업들이 맡겨놓은 예금을 지금 찾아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예금이 많이 증가하면 은행이 자본을 늘려야 되는 그런 자본 규제가 있어가지고 자본을 늘릴 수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그냥 찾아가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근데 기업들이 아직은 찾아가려고 하지 않고 있다. 예. 그리고 대출도 지금 추가로 늘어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아직 기업들이 본격적인 투자를 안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현금만 지금 계속 쌓아두고 있는, 영업이익은 증가했고 뭐 들어오는 돈은 많은데 예금에다가 지금 맡겨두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런 돈들을 흡수를 해줘야 됩니다. 네. 뭐 하여튼 뭐 그런 뉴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육류 가공업체, 예, 그 해커들 때문에 공장이 가동 중단됐다 그런 뉴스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도 또 비트코인을 지급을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천백만 달러 정도, 백이십억이 조금 넘는 금액을 지급했다. 오늘 오후 세 시 정도에 나왔거든요. 근데 그것도 나오고 나서, 어, 시장이 뭐 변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선물 옵션 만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뭐 뉴스가 나와가지고 움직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안 좋은 뉴스죠. 네, 계속 이런 그 랜섬웨어 공격을 받았는데 몸값을 지불한다라는 거는 좋지 않은 거죠. 근데 에프비아이가 회수를 했다고 했으니까 뭐 또 기대를 할 수는 있는데, 뭐 일단 그런 불법 단체에다가 돈을 주는 건 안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이 보잉 그 비행기를 백 대를 지금 구매를 하려고 협상하고 있다. 네, 드디어 항공사가 비행기를 구매하기 시작하는군요. 네, 좋은 뉴스죠. 네, 좋은 뉴스인데 지금 어, 미국의 선물이 우리 장중에는 계속 플러스였다가 세 시를 넘어가면서부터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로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조금 전에 나왔던 이 두 가지 뉴스가 있는데, 뭐 이 해커에게 비트코인 지급한 뉴스 뭐 이런 게 또 악재일 수도 있고요. 갑자기 상황이 나빠질 건 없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 흐름은 미국 시장이 빠져가지고 공포감에 떨고 있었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빨간색으로 막 변해가지고 네, 시시했다. 네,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를 매수하고 기관은 코스닥을 매수했습니다. 어느 쪽이 선택을 잘한 것이고 어느 쪽을 따라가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아, 어느 쪽이 선택을 잘했느냐? 그거는 일단 오늘 밤을 지나봐야 알 것 같은데요. 일단 어, 외국인이 마감할 때 매수를 했어요. 마감할 때 한 오천억 정도 매수를 한 것 같은데, 거의 뭐 전업종, 지금 최근에 시가총액이 큰 업종이죠. 근데 아침부터 매수를 하고 있었던 거는 서비스 업종이었거든요. 서비스하고 그리고 어, 전기전자, 철강, 기계, 제약, 화학, 유통까지. 그리고 금융을 최근 오 일 연속 한 이천육백억을 매도를 하고 있, 있다가 오늘은 육백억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네. 금리가 빠지면 금융주를 팔아야 되는데 우리나라 기관은 계속 금융 쪽을 사고 있었는데 외국인은 오 일 동안 팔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좀 샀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어, 서비스가 네이버나 카카오 그리고 오늘 하이브 뭐 이런 기업들이 오른, 오른 건데 기술주입니다. 그게 기술주. 네. 그런 거랑 전기전자 쪽에 매수가 많이 들어왔다. 환율이 지금 약간 떨어지려고 하고 있는데 환율과도 연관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금리가 많이 빠지면 기술주가 올라야 되는 게 맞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좀 매수가 많이 들어온 게 아닌가 싶고, 기관 쪽은 아, 오전 그 마감하기 전까지는 바이오 제약 그리고 배터리 쪽 그리고 어, 컨텐츠, 네, 이쪽으로만 매수를 하고 있었어요. 게임하고, 네, 이쪽에 이쪽만 매수를 하고 있다가 마감할 때, 마감 직전에 갑자기 매수가 집중되면서 오늘 코스닥에서 기관이 삼천억 넘게 이렇게 많은 금액을 갑자기 매수를 했는데, 어, 뭐 전기전자 반도체 쪽도 막 후반에는 들어왔었거든요. 네, 전업종을 매수를 했다. 근데 최근에 오늘 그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외국인이 코스닥을 매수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외국인이 매수하는 코스닥 업종이 바이오 제약, 배터리, 그리고 컨텐츠, 요 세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관들이 매수할 때 전기전자 반도체는 따라서 매수를 하지 않고 오히려 매도를 했거든요. 네.
일단 시장이 강하게 갈 때는 제가 볼 때는 그 대형주가 가게 돼 있어요. 대형주가 간다 그러면 시가총액 상위주, 그리고 금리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기술주가 올라간다라고 봐야 되니까 아무래도 외국인의 선택이 오늘은 좀 맞지 않았을까 싶고, 기관이 이렇게 코스닥에서 많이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내일 되면 이 중에 상당 부분은 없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내일 매매를 좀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 발표될 미국의 물가지수가 사 점 칠 퍼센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시장에 충격은 없을지 궁금하네요.
네, 일단 오늘 그 일본의 생산자 물가 지수도 사 점 구 퍼센트가 나왔어요. 지난번에 삼 점 팔 퍼센트였는데 사 점 구 퍼센트. 일본의 생산자 물가 지수가 사 점 구 퍼센트가 나오는 걸 좀 처음 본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오늘 미국 소매 판매 협회가 있는데 거기서 올해 소매 판매에 대해서 전망치가 원래 기존에는 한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 선으로 전망을 했다가 바꿨어요. 그걸 얼마로 바꿨냐면 십에서 십삼 퍼센트로 바꿨습니다. 한 두 배 정도 늘어날 것 같다. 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일단 그런 걸로 본다 그러면 아무래도 소비가 많이 증가를 한다 그러면 물가를 더 끌어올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 그 물가 전망치를 지난번에 사 점 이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번에 사 점 칠로 예상을 하고 있다. 그것 때문에 지금 공포감이 조금 있다. 인플레이션 우려가 좀 너무 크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제 생각에는 사 점 칠 퍼센트 그거보다 더 심각하게 나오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거든요. 일단 뭐 그때 지난번에는 중고차 가격이 십 퍼센트 뛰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영향이 좀 있었고, 근데 어, 유가가 지금 칠십 달러까지 올랐잖아요. 그래서 유가가 그, 그 당시에 오월 달에 뭐 이렇게 조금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 아무래도 뭐 조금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중고차 가격 때문에 올란 부분이 해소가 된다 그러면 이번에 물가 상승률은 뭐 그렇게 겁먹을 것까지는 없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런 것보다는 지금 연준이 인플레이션 우려를 줄여줄 만한 그런 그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게 나온다 그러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캐나다가 금리를 동결하면서 이번에는 큰 위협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미국 소매협회에서는 올해 소매 판매가 기존 전망치의 두 배 정도 증가할 것 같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어, 시장에 기대감이 작용을 할지 궁금하네요.
네, 일단 어, 어제 캐나다가 금리를 동결하면서 중요한 얘기를 하나 했는데요. 그게 뭐냐면 경기가 회복되는 시점이 언제냐? 내년 하반기라고 얘기했습니다. 내년 하반기. 네. 그럼 지난번에는 왜 긴축에 관련된 얘기를 했을까 모르겠네요. 네. 일단 모든 게 다 안정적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부동산도 안, 안정적이고 소비도 안정적이고 뭐 생산도 안, 안정적이고, 이번에 다 좋게 얘기를 했어요. 다 좋게 얘기를 하고 경기 회복 시점이 내년 하반기다. 그러면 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죠?
일단 지금 자산 매입을 하는 거를 축소를 하고, 그리고 또 금리를 또 올려야 되니까 뭐 내년 하반기라면 물론 뭐 캐나다 은행이 그런 걸 뭐 정확하게 맞추는 건 아니지만, 네. 일단 뭐 중요한 선진국 중에 하나니까, 네. 그런 게 나왔다 그러면 지금 제가 볼 때 시장에서 겁을 먹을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되네요. 네. 그리고 어제, 어, 또 질문이 몇 개가 있었는데요. 네. 지금 뭐 엠투가 축소되는데 금리를 올리면 이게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신데, 엠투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 거 지금 그 예전에 이천 년도 전에, 전에는 그 엠투의 그 확산 속도, 그게 아주 중요한 지표였었어요. 근데 그게 금융위기 이후에 이게 가-, 가파르게 떨어지고 나서는 큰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엠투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뭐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지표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이천십칠 년부터 어, 연준이 아이오이알이라고 하는 금리, 초과 지준 지급금리에 대해서 실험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게 지금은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연준 그 이사 중에 한 명도 이 금리가 앞으로 핵심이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것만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엠투가 늘어나니 많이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지금 그 잉여 유동성 제가 흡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시장에서 필요 없는 유동성이잖아요. 물가를 자극하는 유동성, 이런 거는 빨리 없-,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거품을 걷어내주는 게 좋거든요. 그게 왜 위험한 일인지 모르겠네요. 네. 아무래도 뭐 그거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뭐 긍정적인 지표가 있을 수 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앞으로 긍정적인 지표는 물가가 천천히 오르고요. 그리고 금리가 천천히 따라 올라주는 게 제일 좋은 지표입니다. 네. 그렇게 되려고 그러면 다른 모든 지표들이 다 좋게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는 그런 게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지금 초반에 금리 발작도 있었고요. 물가 발작도 있었고 이런 게 있고 나면 안정을 찾게 되거든요. 안정을 찾게 되면 이제 천천히 물가도 오르고 그리고 금리도 그 따라서 천천히 올라가는 아주 좋은 경제 지표들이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드린 이티에프, 그 국내 이티에프냐고 물어보셨는데, 네. 국내 이티에프죠. 네. 국내 증권사가 만든 이티에프입니다. 네. 그래서 근데 미국의 시장에서 요즘에 그 많이 투자를 하는데 달러로 환전해서 투자를 해야 되고, 국내 이티에프를 사는 거는 달러로 환전하지 않고 원화로 사는 거죠. 네. 환 위험에 대해서 이쪽은 노출되고 이쪽은 노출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거를 판단하면 됩니다. 근데 장점이 있겠죠. 장점이 있겠지만 어, 어느 정도로 길게 투자를 해서 만일에 거품이 끼고 쇼크가 왔을 때 어떤 게 유리하냐, 이게 유리합니다. 네. 쇼크가 오게 되면 달러가 강해지잖아요. 그럼 환율이 많이 뛰겠죠. 그럼 이때 이 이티에프를 팔고 달러를 갖고 있으면 환차익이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 정도 기간까지 보유하려고 하면 이걸 사는 게 나, 나을 것 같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국내에 그냥 이티에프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그저께 질문에 있었는데 제가 그걸 빠뜨렸는데, 중국이 엠엘씨씨 증산한다고 얘기한 거, 그게 뭐 우리나라에 영향이 있을까? 어, 저가 엠엘씨씨를 만드는 회사가 몇 개 있죠. 네, 그런 회사들한테는 어, 치명적인 그런 뉴스죠. 네, 그런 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일본의 무라타 같은 거는 지금 삼성전기도 따라가지 못하거든요. 아직은. 네, 따라가지 못하는데 중국이 지금 삼성전기의 기술력을 따라온다? 그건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경쟁이 안 되는 제품들이라면 크게 상관은 없다. 근데 이 엠엘씨씨가 전자기기를 설계할 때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뭐 그 저가 엠엘씨씨 만드는 업체 아니면 큰 상관은 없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모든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재미없는 공포영화가 이제 클라이막스에 돌입을 했습니다. 오늘 밤에 어, 물가 지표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데, 그게 나오고 나서 미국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내일 오늘과 상관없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다음 주에 예, 연준 회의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어, 조금 더 시장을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